자, 이제 박병호 선수가 완전히 부활했습니다. 예전 오십 홈런 칠 때의 모습으로 돌아왔는데요. 지금 뭐 벌써 어, 박병호 선수 두 자릿수 홈런을 이미 넘겼고, 지금 최근 두 경기 연속 홈런, 삼월에만 세 경기 연속 홈런을 또 기록을 하는 등 현재 이제 열두 개의 홈런을 때려내면서 엄청난 홈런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사월과 오월의 성적이 좀 딴판인데, 어, 이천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타율도 떨어지고 홈런 개수도 떨어지면서 아 이제 aging curve가 온 게 아니냐, 또 이제 손목 부상의 여파가 있는 것이 아니냐, 박병호도 조금 이제 저무는 애가 아니냐라는 의견이 있었고, 또 그렇기 때문에 키움도 적극적으로 이제 박병호 선수를 잔류시키지 않았는데 삼 년 삼십억의 케이티 위즈가 진짜 횡재를 했습니다. 지금 이제 강백호 선수가 이탈한 그 공백을 박병호 선수가 정말 완벽하게 백이십 퍼센트 지금 채워주고 있는 그런 기분인데요. 어, 박병호 선수 역시 클래스는 영원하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현재 잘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박병호가 부활한 이유, 위원님 생각하시기에 어떻습니까?
부활요? 부활? 부활 잠시 주춤한 거지 뭐 부활입니까?
잠시 주춤했다.
예.
아, 죽지 않았다, 박병호는.
예. 저는 뭐 전 뭐 당연히 뭐 저만큼 할 거라고 예상을 했고 기-, 아무리 못해도 홈런 이십 개를 기록할 것이다 라고 어, 얘기할 수 있는 국내 선수가 누가 있을까요?
<clears throat> 네. 음.
없어. 없어. 김재환? 김재환도 안 돼. 김재환 왜 잠실 쓰니까 홈으로.
예.
<laughs> 박병호는 뭐, 뭐 정말 못하면 최악으로 못하면 이십 개.
음.
어, 다 그 정도는 생각을 하니까.
그쵸. 부진할 때도 그 정도는 했으니까.
음, 근데 이제 몸이 이제 슬슬 이제 원래 좀 몸이 좀 풀렸어요.
음.
어, 난 박병호 선수 이렇게 뭐 잘하니까 난 다른 것보다 박병호 여기 한번 불러야 되는데 시즌 중에 못 부르고.
아. 시즌 중에는 어렵고 오프 시즌에.
시즌 중에 어떻게 부르냐?
<laughs> 그쵸.
너라면 오겠냐?
무도지 어떻게 와요. 부르는 것도 좀 미, 미안하죠.
어, 불렀다간 개욕 먹어.
네. 박병호 선수 노쇠화라고 생각하고 에프에이 거금 쓰기 아깝다 생각한 히어로즈 프런트의 생각이 오판이었습니다. 또 이런 의견이 있었고, 최근만 놓고 보면 한화 못지않게 키움 팬들이 분노할 것 같습니다. 박병호 왜 안 잡았냐 이러면서, 그렇다 보니까 지금 뭐 김혜성 선수를 사 번 타자로 기용하고 또 푸이그 선수가 지금 부진에 빠져있다 보니까 박병호 선수 생각이 안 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다른 선수도 아니고 사실상 프랜차이즈 스타나 다름없는 박병호 선수가 이 케이티 가가지고 이렇게 잘해주고 있는 모습 보면 키움 팬들도 굉장히 속이 답답할 것 같은데, 위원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이제 엘지 시절에도 박병호 선수를 또 오래 봐 오셨잖아요. 엘지 시절에 박병호 선수는 좀 어떤 타자였습니까? 옆에서 본 박병호 선수.
이, 이 얘기는 한 십 년 전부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엘지 시절 때 박병호는 엘지 시절 때 보여준 게 없잖아요.
음. 네.
박병호는 아무것도 보여준 게 없잖아. 근데 너무 만들어 보고 싶은 선수?
아.
그러니까 감독 코치가 박병호, 병호를 내버려 두질 않지. 계속 건드리지.
타격폼 계속 고치고.
이렇게 쳐라. 저렇게 치면 더 잘 친다. 저렇게 치면 더 잘 친다. 근데 결국은 그 어린, 그 당시 이제 어렸죠. 어린 박병호 선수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그 조언들이 박병호 선수한테는 결국은 이제 독이 된 거지.
음. 음.
그래서 이도저도 못 해보고 결국은 그냥 유망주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때 이제 딱 손을 딱 내밀어 줬죠. 김시진, 김시진 감독이 딱 트레이드 첫날 딱 기억나.
그렇습니다.
음, 이제 트레이드 된다고 했을 때 병호는 이제 규민이, 나, 성열이, 대영이, 뭐 경수 다 친해.
음.
너무 친했어요. 정말 너는 가서 지금 잘 될 거다. 잘해라. 힘내고 했는데 딱 첫날 딱 됐는데 김시진 감독 왈 기사 내용이 내가 감독 자리에서 물러나기 전까지는 그냥 사 번 고정이다.
박병호는 사 번이다.
사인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. 그냥 키움 히어로즈의 사, 아, 그때 넥센이죠. 넥센 히어로즈의 사 번 타자답게 시원시원하게 해라. 딱 그 얘기. 그리고 코치들한테도 절대 박병호한테 어떠한 조언이라든지 어, 뭐 타격폼에 대한 메카닉을 건드리지 마라.
그렇죠. 하고 싶은 대로 해라.
음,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라 했는데 그때 한 몇 월 달인지는 모르겠는데 한 여름이에요. 여름 때 이제 수창이하고 같이 이제 트레이드가 됐는데 그때 열 몇 개인가 쳤어.
음.
시즌 끝날 때까지.
네네네.
그러고 나 다음 해인가 삼십 개인가 한 그 정도 치고.
갑자기 그냥 빵.
그러면서 이제 박병호가 된 거야. 그러니까 병호한테는 그게, 그게 더 컸던 거지.
음.
어떠한 그 뭐 조언, 뭐 팔꿈치가 어떻고 뭐 테이크백이 어떻고 이게 아니라 네가 가지고 있는 스윙을 저 타자 박스에서 마음껏 보여줘라.
음.
마음껏 펼쳐라. 이게 더 필요했던 친구였는데.
네.
어. 근데 역시 딱 유니폼 딱 갈아입고 그건, 그거는 병호의 어떠한 그 심경의 변화, 단순 요만한 변화 하나였었던 거예요. 이거는 정말.
그쵸.
예.
아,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 케이티에서 활약하고 있는 박병호 선수 지금 뭐 예전 과거 전성기 폼에 지금 뭐 구십 퍼센트 뭐 혹은 이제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회복을 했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티라노 타법이라고 하잖아요. 그 이제 몸통 돌려가지고 이제 넘겨버리는.
그 도대체 그런 건 누가 그렇게 만들어내는 거야?
그러니까 이게 팬분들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이제 트레이드 마크까지 나오고 있으면서 완벽하게 부활한 모습이었습니다.
말도 안 되는 얘기지. 음.
자, 어쨌든 이 박병호 선수가 또 키움 히어로즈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. 오늘 이제 케이티와 키움의 매치업, 안우진 선수와 고, 고영표 선수 이제 토종 선발 투수들이 또 맞붙게 되는데요. 아, 성적이 둘 다 어마어마해요.
네.
좀 아, 오늘도 고영표 선수, 오, 어떤 점에서 좀 그렇습니까?
고영표요. 네. 고영표의 안정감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죠.
음.
물론 안우진 대한민국 최고의 지금 뭐 우완 투수로 뭐 이제 뭐 평가를 받고 있는데 고영표, 안우진 원투 아니겠습니까, 진짜?
네.
어 뭐, 아, 물론 뭐 김광현 선수가 있긴 하지만 뭐 이 두 선수 간의 대결 결국 이제 투수력보다는 얼마나 이제 득점을 올릴 수 있느냐, 어, 이게 중요한데 그런 면에서 보면은 케이티가 공격력이 좀 더 낫다는 거죠.
음, 토종 투수들 중에서. 아하.
네, 그래서 투수 간의 대결보다는 오늘은 어, 양 팀의 득점력이 오히려 어, 케이티가 조금 우세하다.
음. 네.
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케이티로 선택을 한번 합니다.
맞습니다.
네.
그렇습니다.